동지들, 요즘 우리 소련은 알코올 의존증이 너무나도 심합니다. 또 수명도 줄어들고 건강도 나빠지고 있죠. 그래서 술의 구매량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만 이십일 세 이하의 주류 구매 일절 금지하며 주류 판매 시간을 오후 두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제한할 것입니다. 또한 일 인당 보드카 두 병을 초과해 구매할 수 없습니다.
우랏불냐? 감히 내 삶의 낙인 술을 제한한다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겠지. 밀주를 구하면 될 거야.
이 크바스 꽤나 강하구만. 뭘 넣으면 이렇게 강해지나?
설탕을 때려 박고 오래 묵히게 했는데 아.
그럼 설탕을 많이 넣을수록 강한 술이 되는 것이네?
니콜라이, 뭘 고민하고 있어? 당장 설탕을 구하자고! 잠시 광고부터 보시겠습니다. 아이, 진짜 왜 이거 자꾸 꼬여?
폴,
히? 이 목소린 설마?
너 언제까지 그런 이어폰 낄 건데?
하지만 이건 내가 가장 아끼는 이어폰인데.
그렇다면 미니덕트로 들어가봐. 미니덕트는 전자가전제품들을 엄청나게 팔고 있고, 그렇다고 퀄리티는 절대로 나쁘지 않은 수준급 있는 제품들만 팔거든. 그리고 요즘 블루투스 이어폰 쓰지. 그냥 이어폰은 언제적이냐? 차라리 미니덕트 블루투스 이어폰 줄 테니 써봐.
그렇다면 들어볼게. 어? 어, 어, 지, 지린다! 블루투스, 이어폰, 보조 배터리, 충전기 구매는 미니덕트로 구해보세요.
뭐라고요? 설탕을 사람들이 다 사갔다고요?
예예, 여러 무리의 사람들이 몰려와 설탕을 모두 구매해갔습니다. 어, 이번엔 공급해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이런 개 족같은 일이 다 있어! 우리 공장은 어떻게 돌아가는 건데? 내 봉급은?
수가 불리야!